안녕하세요. 안강망어선이 잡는 칠석 참조기하고 바라조기는 이제는 끝났어요. 그리고 또 먹갈치 이렇게 그 한 띠짜리들 그래서 이제 안 잡힙니다. 아예 안 잡히는 게 아니라 이거 안내 말씀 드릴게요. 오늘 안강망 어선이 잡는 참조기는 주로 구월 달부터 어, 십일월 달까지 잡는데 가장 많이 잡히는 철이 시월 달입니다. 구월 중순부터 시월 십일월까지 많이 잡히고 날이 추워질수록 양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리고 일월 달이 되지 않습니까? 일월 중순 정도 되면은 조기 자체가 거의 이제 안 잡혀요. 유자망어선하고 다르게 안강망어선은 닷을 나갖고 응? 그물이 벌어져서 잡기 때문에 참조기를 전문으로 잡는 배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무슨 생선이든지 그 지역에서 많이 나는 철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쪽 배가 가서 그쪽에서 그물을 넣어갖고 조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날이 점점 추워지면은 그런 생선철은 점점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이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인데 뭐 이 앞전, 그러니까 일월달, 일월 말부터 어 뭐 안강망 칠석 참조기 예약하시는 분도 계시고 바라조기 찾는 분도 계세요. 어? 근데 대체적으로 일월 중순이면은 조기가 이제는 끝난 거예요. 안 잡혀요. 잡을 수가 없어요. 안 잡히니까. 그 점 참고하십시오. 그래서 가끔 막 전화해갖고 막 물어보고 하면 이거 일일이 또 말씀드려야 되잖아. 아무튼 그거 참고하시고, 유자망은, 유자망 어선은 그물 코로 참조기를 잡기 때문에 그나마 잡는데, 뭐 올해같이 지금 한 척에 뭐, 뭐 이번에 엊그제도 경매받지만은 한 척에 나가갖고 그 먼 데까지 작업을 하고 들어왔는데 겨우 뭐 열 몇 상자의 참조기가 이렇게 많이 안 잡히니까 아주 미쳐버리게. 근데 참조기, 유자망 참조기는 사월 중순까지, 사월 이십일까지 조업을 합니다. 사월 이십일일부터 금어기 들어가요. 그래갖고 올 가을 팔월 말까지 참조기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알배기는 거의 끝났다고, 이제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알배기 적은데 양이 적은데 알배기는 삼월 음, 한 중순부터는 알이 그냥 많이 빠져나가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먹갈치 안내 말씀 드릴게요. 음, 먹갈치는 어, 참조기하고 거의 비슷해요. 칠월 달에 산란철이 돼, 칠, 팔월 달에 산란철이 되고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에 먹갈치가 제일 많이 잡힙니다. 그런데 지금은 날이 춥죠. 자, 먹갈치 그 날이 점점 추워지니까 지금 겨울이라서 그렇고 봄도 마찬가지예요. 큰 씨알이 좀 겨울에는 많이 이렇게 좀 잡히는 편이고, 한 띠나 그러니까 대씨알 한 띠, 두띠, 풀치는 가을이 많이 잡히지만은 지금 양이 점점 줄어들어요. 뭐 삼월달 가면 더 심해지고 사월달 가면 더 심해지고, 그 점 참고하십시오. 자, 근데 그 한 상자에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열 마리 사이즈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주로 좀 나오는 편이에요. 많이는 안 나와. 가을하고 틀려갖고. 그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또 한 상자에 예를 들어 그 사십 미짜리지 않습니까? 사십 미짜리가 그 제일 큰 거잖아요. 한 상자에 사십 미짜리 들어가는 거, 뭐 씨알이 뭐, 뭐 삼지 반, 삼지 반 왔다 갔다 하는 거에, 손가락 세 개 반 왔다 갔다 하는 거에, 그것도 많이 안 잡히니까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리고 그 밑에 단계 한 띠짜리, 한 띠짜리 같은 건 한 상자에 육십 마리에서 칠십 마리, 육십 마리짜리 있고 칠십 마리 있고 팔십 마리 있고 다 함께 나름이야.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 많이 안 잡히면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리고 두 띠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세 띠, 뭐, 뭐 네 띠 막 포함해서 그걸 풀치라고 하는데, 풀치도 마찬가지로 점점 양이 줄어들고 많이 안 잡혀요. 지금 상황에서는 날이 추우니까. 그리고 파갈치를 물어보시는데, 파갈치는 뭐, 그러니까 파라는 말은 파갈치나 또 아까 좀 전에 말한 참, 파, 파조기도 마찬가지요. 파조기는 상처가 난 조기, 파갈치는 상처가 난 갈, 갈치를 말하거든. 이것도 한 여름에 쉽게 말해서 어, 뭐 구월달, 팔, 구월, 시월, 십일월, 팔, 구월, 십일월은 그렇고 팔월, 구월, 시월 달에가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은 날이 뜨거우니까 그만큼 선도가 떨어져 막 배 터지고 인끄라져 불고, 어? 막 상처나고 그런 조기, 그리고 갈치가 많이 나오니까 그때 찾아야 돼. 그리고 지금은 찾으면은 거의 없어. 그리고 지금은 거의, 거의 없는 게 아예 없어요. 다만 유자망에서 잡는 파조기는 나오는데 양이 너무 적게 나오니까 원물하고 그 파조기하고 똑같은 크기에 똑같은 무게에 어, 저, 저, 주, 그, 그, 그 가격대기를 비교를 해보면은 가격이 불과 한 사, 오만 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그 돈을 주고 파갈, 파조기를 사느니 사, 오만 원 더 주고 정상품인, 상품 정상, 정상 상품인 참조기를 사는 겁니다. 그죠? 예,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음, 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칠석 참조기하고 칠, 이렇게 안강망어선이 잡는 참조기는 칠석 참조기하고 바라조기 두 종류만 구분이 되는데, 그 두 종류로 구분을 해요. 근데 그것은 일월 말 정도 되면은 안 잡힙니다. 그리고 저철은 구월, 시월, 십일월, 그 시월 왔다 갔다 그 사이에 가장 많이 잡혀요. 유자망 참조기 말고 유자망은 사월 중순까지 계속 잡, 잡고요. 이제 그 점 참고하세요. 그리고 그 저기 뭐야 그, 그 갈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구월달, 시월달에 갈치는 제일 많이 잡혀요. 먹갈치는. 그리고 날이 추워질수록 점점 굵은 씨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손가락 뭐 네 지 정도, 뭐 한 상자에 다섯 마리짜리들 그 정도 열 마리짜리 그 정도 씨알은 좀 잡히는 편인데, 점점 씨알이 작은, 작은 것들은 점점 양이 뚝뚝뚝 안 잡힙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기가 됐든 갈치가 됐든 가격이 비싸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참조기는 사월 중순에 사월 이십일일부터 금어기 들어가서 팔월 말까지 금어기입니다. 그리고 먹갈치는 칠월 한 달 동안 금어기 들어가니까 그것도 좀 참고하시고요. 비가 요즘에 많이 옵니다. 아무튼 건강 잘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뭐 그리고 또 해년마다 이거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 음, 이월 달부터 지금 참조기가 너무 안 나니까 그러는데 이월 달 이월 중순부터 그러니까 이월 달부터요. 저희가 또 사월 초순, 사월 중순까지는 굉장히 한가해요. 어, 뭐 어차피 삼월 달까지인데 사월 달 들어서면서부터는 뭐 농어나 참돔이나 많이 잡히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리고 또 하나 전체적으로 사월 달 들어가면 산란철이라서 삼월 말부터는 생선 잡어들이 이것저것 많이 잡히거든요. 그나마 괜찮은데 실질적으로 이월 중순부터 삼월 중순까지는 거의 생선량이 많이 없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세요. 아, 건강하시고 그만 갈게요. 바이바이.